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 소개받은 이대한입니다. 저는 현재 스위스 로잔 대학교에서 박사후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선 오늘 웨비나를 통해서 이렇게 제 연구를 소개드릴 수 있는 기회를 준비해 주신 브릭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에릭 앤더슨 연구실에서 진행한 박사후 연구를 통해 지난 사월 Nature Ecology and Evolution에 발표한 논문 내용을 중심으로 생물학의 주요 모델 중 하나인 예쁜 꼬마 선충 C. elegans의 진화에 대해, 대해 수행한 연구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사진 속의 바나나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전 세계 바나나 시장을 주름 잡던 빅 마이크라는 별칭을 지닌 그로스 미셸 품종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과일 판매대에서 이 품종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무성생식을 통해 유전적으로 거의 동일한 개체들이 전 세계에서 길러졌는데 어, 옆에 보이는 파나나병을 일으키는 곰팡이균이 현재 코비드 나인틴처럼 이 전 세계로 팬데믹으로 번지면서 바나나 농장들이 초토화가 되고 생산량 급감으로 인해 글로벌 바나나 시장에 위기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이 균의 저항성을 나타내는 캐번디시 품종이 발굴되고 활발히 생산되게 되면서 인류는 다시 마음껏 바나나를 즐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금까지 글로벌 바나나 시장의 주요 품종으로 유통되고 있고 우리에게도 매우 친숙한 이 캐번디시 품종을 감염시키는 변종 곰팡이균이 다시 수년 전에 등장해서 팬데믹을 현재 일으키고 있고 그로 인해 또 글로벌 바나나 농업이 다시 큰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반, 제가 뜬금없이 바나나의 이야기로 이 제 발표를 시작한 것은 이 바나나의 사례가 종의 생존에 있어서 유전적 다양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또 유성생식이 왜 진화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바나나가 전염병에 매우 취약했던 이유는 재배되는 대부분의 바나나들이 유전적으로 동일한 클론을 생성, 생산하는 무성생식을 통해 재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달리 유성생식의 과정에서는 부모의 유전자가 섞인 개체가 만들어지고 이는 유전적 다양성을 증가시키고 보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편 유성생식 중에는 서로 다른 개체가 교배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유성생식뿐만 아니라 하나의 개체에서 정자와 난자가 모두 만들어지는 자웅동체, hermaphrodite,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정자와 난자가 한 몸에서 수정하는 자가 수정 현상이 동식물 모두에서 흔히 발견됩니다. 예컨대 현화식물의 구십 퍼센트는 자웅동체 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완두콩의 자가수분이나 자, 자웅동체 민달팽이의 사진에서 보이는 민달팽이의 자가교배는 여전히 감수분열과 수정을 통해 다음 생-, 세대를 생산해내는 유성생식의 방식이긴 하지만 타가교배, 즉 outcrossing이라고, outcrossing에 비하여 유전적 다양성을 낮추는 결과를 낳습니다.
예를 들어 자가교배는 하나 혹은 소수의 개체가 새로운 집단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모 집단의 유전적 다양성을 소실하는 창시자 효과를 강화하여서 어, 실질적인 그 개체군의 크기, effective population size를 줄이게 됩니다. 그리고 매 세대마다 그 heterozygosity, 그러니까 이형 접합형이 절반씩 감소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이는 유성생식을 통한 염색체 재조합의 실효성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열성 변이들이 쉽고 빠르게 homozygous allele이 되게 하여 집단, 집단 내에서 제거되도록 하며, 이때 동시에 주변에 있는 neutral variant까지 함께 제거하는 background selection을 강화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자가교배를 하는 종에서는 유전적 다양성이 점차 감소하게 되고, 이는 환경의 변화에 대응할 adaptive potential, 그 적응 잠재력의 소실로 이어져서 자가교배 종은 결국 멸종이라는 진화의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일이 빈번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자가교배하는 종들은 종 분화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어린 종들이 많습니다. 예쁜 꼬마 선충의 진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생식과 유전적 다양성에 대한 설명을, 설명을 드린 이유는 바로 예쁜 꼬마 선충의 진화 과정에서 일어난 핵심 사건 중 하나가 자웅동체성의 획득이기 때문입니다. 예쁜 꼬마 선충의 조상은 현존하는 다수의 근연종들과 마찬가지로 암컷과 수컷으로 구분되는 일반적인 성별 체계를 갖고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진화적 스케일로 따지면 비교적 최근인 수백만 년 이내의 현생 예쁜 꼬마 선충의 조상 집단에서 자웅동체성이 진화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쁜 꼬마 선충의 자웅동체는 난자와 정자를 한 몸에서, 어, 같은 몸에서 만들어낼 수 있으며, 이렇게 같은 개체에서 만들어진 정자와 난자가 또 같은 몸에서 수정하는 이 자가 수정을 통해 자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자가 수, 그, 이러한 자웅동체성은 예쁜 꼬마 선충 외에서도 두 종에서 발견되며, 이 세, 최소한 따라서 최소한 세 번의 그 독립적인 자웅동체성의 진화가 Caenorhabditis 속에서 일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자웅동체성을 획득한 종들의 유전적 다양성을 분석한 결과 암컷과 수컷을 교배, 수컷의 교배를 통해서만 분석하는, 즉 outcrossing을 하는 종에 비해서 이 유전적 다양성이 이 자웅동체, 자웅동체를 지닌 종에서 로그 스케일로 낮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앞서 설명드렸던 자가교배의 진화적 결과에 대한 예측에 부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이렇게 유전적 다양성이 훨씬 낮은 자웅동체 종들이 outcrossing하는 친척 종들과 마찬가지로 전 세계 다양한 서식처에서 발견되며, 심지어 여기 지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자웅동체 종이 outcrossing하는 종과 같은 동일한 서식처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흔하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어떻게 유전적 다양성이 훨씬 낮은 자웅동체 종이 다양한 서식처에서 생존하고 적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지금까지 축적된 예쁜 꼬마 선충과 그 근연종들의 지리적 분포 및 유전적 다양성에 대한 이해는 실험실 바깥의 예쁜 꼬마 선충에 대해 관심을 기울이고 전 세계 방방 곳곳에서 선충을 채집해온 연구실들의 fieldwork에 빚지고 있습니다. 제가 첫 박사후 연구를 했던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의 연구실 또한 여러 번 하와이로 어, 채집 여행을 떠났습니다. 왜 하필 하와이였는지에 대해서는 곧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정글 속을 돌아다니면서 축축한 부식토나 썩은 과일 등 예쁜 꼬마 선충이 살만한 그런 서식처를 탐색해서 그곳에서 샘플을 채취하고 이를 배양 배지로 옮긴 후에 하와이 현지에 설치한 간이 연구실에서 샘플로부터 기어나온 선충을 이렇게 분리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와이 현지에서 채집한 선충을 연구실로 운송한 후 피씨알과 sequencing을 통해서 동정 작업을 거쳤고요. 그 중에서 이제 예쁜 꼬마 선충을 선별하여서 이들을 대상으로 whole genome sequencing을 수행하여 이제 집단 유전체를 확보하는 동시에 다양한 표현형의 변이에 대한 분석도 시행하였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집단 유전체 데이터를 분석하여서 종의 진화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한 흔적을, 흔적을 탐구한 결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구팀과 전 세계 다른 연구자들이 채집한 야생, 예, 야생 예쁜 꼬마 선충, 즉 Wild C. elegans strain은 총 육백구 종류에 달합니다. 저희는 각 strain들의 유전체 디엔에이에 대한 whole genome sequencing을 수행해왔고 이를 바탕으로 총 삼백이십팔 개의 unique한 wild genotype, 야생 유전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확보한 야생 예쁜 꼬마 선충 유전체를 예쁜, 예쁜 꼬마 선충 표준 유전체와 비교하여 수십만 개의 Natural Genetic Variant, 즉 자연 유전 변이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지도에는 전 세계 예쁘, 야생 예쁜 꼬마 선충이 채집된 위치가 표시되어 있으며 각 원의 크기는 이제 표준 그 유전체 reference strain 대비 유전 변이 숫자에 비례합니다. 지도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매우 큰 크기의 원들은 하와이를 포함하여 태평양 지역에서만 발견되는데요. 실제로 이 wild strain들의 그, 그 relatedness, 근연도를 살펴보게 되면 유전적으로 매우 거리가 대부분의 strain들에게서 유전적으로 매우 거리가 먼 wild strain들이 모두 하와이, 그 다음에 북미 서부, 그 다음에 뉴질랜드와 같은 태평양 지역에서 이제 발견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마치 인류의 기원인 아프리카의 인류 집-, 인구 집단에서 가장 높은, 어, 유전적 다양성이 확인되는 것처럼 저희의 연구 결과는 예쁜 꼬마 선충이 아마도 태평양 지원, 지역에서 이제 기원했을 가능성이 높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와이로 채집 여행을 떠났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유전적 다양성의 지리적 분포에 대한 분석에 이어 저희는 유전 변이가 이제 그 유전체 내에서, 방금 보여드린 것은 전 세계의 이런 그 유전적 다양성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에 대한 패턴을 간략하게 보여드렸고요. 그, 그것에 이어서 저희는 유전 변이가 유전체 내, 염색체 내에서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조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저희는 유전 변이들이 예쁜꼬마 선충에 있는 여섯 개의 염색체에 분, 어, 고르게 퍼져 있는 것이 아니라 군데군데 매우 많은 변이가 밀집된 염색체 조각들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figure는 각 지점별 그 집단 내 nucleotide diversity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Nucleotide diversity는 해당 염색체 부분에 유전 변이가 많고 그러한 변이를 지닌 개체들의 빈도가 높아질수록 더 높은 값을 나타내게 됩니다. 저희는 매우 높은 다양성을 나타내는 염색체 지역, 예컨대 오 번 염색체의 왼쪽 끝을 살펴보면 그 표준 N 투 reference genome과 비교할 때 하와이에서 발견된 야생 꼬마선충에서 많은 그 변이들이 발견될 뿐만 아니라 아예 sequence read 자체가 align이 안 되는 지역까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암흑 물질을 hyperdivergent haplotype으로 그리고 이러한 haplotype이 발견되는 유전체 지역을 hyperdivergent region이라고 각각 규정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hyperdivergent region을 각 wild genome마다 찾아낼 수 있는 heuristic을 마련하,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전체 지놈을 일 케이비 bin으로 잘게 쪼갠 후 각 일 케이비 bin에 얼마만큼의 변이가 들어있고 read coverage가 얼마가 되는, 얼마나 되는지를 계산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hyperdivergent한 bin들을 찾아낸 후 일정한 크기 이하의 갭을 이제 메우는 단계를 거쳐, 걸쳐 hyperdivergent region을 정의하였습니다. 이렇게 찾아낸 hyperdivergent region의 false discovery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long read sequencing을 통해 어, 만들어진 assembly를 이용하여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실제로 hyperdivergent region에는 이러한 long read 어, assembly들이 잘 align 되지 않거나 identity가 매우 떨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heuristic을 전체 삼백이십칠 개의 wild genome 야생 유전체에 적용하여서 저희는 종 전체 차원에서 hyperdivergent haplotype이라는 암흑 물질을 탐색하고 그 정체가 무엇인지 밝혔, 밝히고자 하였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표시된 검은 막대기들은 각 그 야생 유전체 wild genome에서 발견되는 hyperdivergent region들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reference genome 기준으로 무려 유전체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역에서 최소한 한 wild genome에서 암흑 물질이 발견되었으며 많은 수의 wild genome이 동일한 지역에서 이제 이 암흑 물질을 지니고 있는 경우를 빈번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short read sequencing으로는 이 hyperdivergent haplotype라는 암흑물질 속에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열다섯 가지의 wild genome을 선별하여서 이들에 대한 long PacBio sequencing을 통해 이들에 대한 long read assembly를 만들고 이를 통해 hyperdivergent region의 내용물을 자세하게 들여볼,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예시는 특정 hyperdivergent region의 haplotype을 이 long read assembly를 통해 재구성한 결과입니다. 우선 열다섯 개의 야생 유전체로부터 총 세 가지 hyperdivergent haplotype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hyperdivergent region의 바깥쪽에 있는 이제 유전자들의 경우, 지금 여기 회색 박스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각 haplotype, 그 각 그룹에서의 hyperdivergent region인데요. 이 회색 바깥쪽에 있는 이 유전자들의 경우 어, 그 아미노산 서열에 거의 차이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회색으로 표시된 hyperdivergent region 안, 안쪽에 있는 유, 그 유전자들의 경우 오 퍼센트가 넘는 아미노산 서열 차이까지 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회색으로 표시된, 여기 옅은 회색으로 표시된 이 유전자들의 경우에는 이제 haplotype specific 유전자들로 같은 종임에도 이 hyperdivergent region에서는 특정한 strain에서만 발견되는, 특정한 야생 유전체에서만 발견되는 이제 유전자까지 존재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같은 종임에도 불구하고 이 hyperdivergent region에서는 gene content 수준에서 차이가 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분석을 이 개별 hyperdivergent region을 넘어서 전체 hyperdivergent region으로 systemic하게 확대하였고 그 결과 이 지역에서 발견되는 genetic divergence, 유전적인 그 차이가 서로 다른 두 종에서 발견되는 이 차이에 비견할 만큼 매우 매우 divergent 하다, divergent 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우 높은 유전적 다양성을 지닌 염색체 조각들이 군데군데 이제 존재하게 될 가능성 중 하나는 바로 자연 선택의 한 종류인 균형 선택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균형 선택의 가장 잘 알려진 예시로 겸형 적혈구 빈혈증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낫 모양으로 생긴 적혈구가 보통 상, 보통 이제 정상적인 상황에서 빈혈을 일으켜서 이제 좋지 않은 형질이지만 이, 이 마, 말라리아 감염에서는 저항성을 띠고 있어서 말라리아가 널리 퍼져 있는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이 질병을 일으키는 유전 변이들을 이제 유지하려고 하는 이 균형 선택이 작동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어떤 특정한 이제 이로운 변이가 있거나 해로운 변이가 있어서 그 변이가 선택되거나 제거되는 그러한 자연 선택과 달리 이 균형 선택은 여러 종류의 대립 유전자를 유지하려고 하는 자연 선택의 이 자연 선택이며 오랜 시간 이러한 균형 선택이 작동하게 되면 각각의 대립 유전자 주변으로 이렇게 독립적인 변이들이 축적되면서 점차 이, 이 haplotype, 이 초록색과 보라색의 이 각 이제 서로 다른 haplotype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점점 haplotype 사이의 divergence가 커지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균형 선택에 의해서 실제로 hyperdivergent region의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되고 보존되었는지를 확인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균형 선택을 검출하는 두 가지 statistics를 이용하여서 유전자 전체를 탐색하였고, 실제로 이 녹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이제 hyperdivergent haplotype, 즉 암흑물질이 굉장히 빈번, 종내에서 빈번하게 발견되는 지역인데요. 이러한 초록색 지역에서 이 두 가지 이 균형 선택에 대한 그 시그널을 탐색하는 statistic에서 매우 높은 이제 이, 이 신호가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는 실제로 hyperdivergent region이 이 균형 선택에 의해서 이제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하고 유지되었을 것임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지역들이 강한 균형 선택을 받았을까요? 그것도 굉장히 긴 시간을 통해서. 저희는 이 그 이유를 밝히기 위해서 이 hyperdivergent region 속에 도대체 어떤 유전자들이 들어있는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이 지역에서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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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암흑 물질이 자주 발견, 자주 발견되는 지역에서는 이제 유전, 그 예쁜 꼬마 선충이 주변 환경의 탐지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chemosensory receptor 유전자들이 굉장히 enrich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독작용이나 다양한 병원체에 해당하는, 병원체에 대항하는 유전자들도 다수 발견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연구 결과를 종합하자면 단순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어떤 실험실의 꼬마선충, 즉 연구자들이 깨끗한 플레이트에 대장균 먹이를 주고 이제 다른 이제 지저분한 병원균, 병원균들은 자라지 않게 하고 뭐 다른 이제 다른 종의 침입이나 이런 것도 없는 그런 그 이제 실험실 속의 꼬마선충과 달리 야생에서 살아가는 예쁜 꼬마선충은 이제 보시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병원체, 기생충, 경쟁자가 존재할 뿐만 아니라 먹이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존재하고 이러한 환경의 이질성 및 다양성에 대응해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집단 수준에서는 이러한 다양한 환경에 대한 적응에 관련된 유전적 다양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균형 선택, balancing selection으로 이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으로 예쁜 꼬마 선충에서는 이 자웅동체성이 진화하면서 유전체 전반에서 이제 유전적 다양성이 감소하는 흐름이 동시에 이어졌는데요. 그, 이, 이, 이 상호, 그 상호작용의 결과 이제 균형 선택에 의해 유지된 hyperdivergent region의 이제 유전적 다양성이 상대적으로 매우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되고, 그 결과 집단 유전체 내에서 이처럼 hyperdivergent region의 이 hyperdivergent haplotype이라는 암흑물질 흔적, 흔적을 훨씬 분명하게 탐지할 수 있다는 이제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selfing을 하는 이제 자웅동체 속에서 자가교배를 하는 예쁜 꼬마 선충이 다양한 환경에 적응할 수 있게끔 기여하고 있는 이러한 hyperdivergent haplotype은 어디서 기원하였을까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서로 다른 종에서 관찰되는 수준의 divergence를 지닌 이런 haplotype의 기원에 대한 첫 번째 가설은 실제로 이게 다른 종에서 이제 이입된 haplotype이라는 가능성입니다. 실제로 Caenorhabditis는 Caenorhabditis의 여러 종이 동일한 서식처에서 동시에 발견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 만약 C. elegans가 예쁜 꼬마 선충이 미지의 근연종과 교배를 하게 되고 그렇게 이입된 유전 변이 중 특정 변이가 오랜 시간 동안 예쁜 꼬마 선충 집단 내에서 이렇게 balancing selection을 받게 된다면 이러한 haplo, hyperdivergent haplotype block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런 비슷한 현상이 사실은 이제 현생 인류의 이, 이 유전체에서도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또 다른 한 가지 가능성은 hyperdivergent haplotype에서 관찰되는 유전적 다양성이 hermaphroditism이 진화하기 이전에 outcrossing ancestor에서 존재하던 genetic diversity의 흔적일 가능성입니다. 이제 제일 처음에 도입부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자가교배가 아니라 타가교배를 절대적으로 하는 종들의 경우에는 이제 예쁜 꼬마 선충을 비롯한 이 자가교배 종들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유전적 다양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outcrossing을 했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C. elegans의 이 조상종 또한 이처럼 매우 높은 유전적 다양성을 가졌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C. elegans가 이제 hermaphroditism, 즉 자웅동체성을 획득하게 되면서 이제 전체 유전체 수준에서는 유전적 다양성이 감소하는 이런 흐름이 나타나게 됐지만, 이제 balancing selection을 받는, 받는 이러한 지역의 경우에는 이제 마치 섬처럼 오랜 세월 동안 haplotype의 다양성이 유지되면서 현재, 현재, 죄송합니다. 현재 관찰되는 punctuated hyperdivergent region의 region들이 이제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지니고 있는 데이터들로는 이 두 가지 가설 중 어느 것이 옳은지를 사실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모든 haplo, hyper, hyperdivergent haplotype들이 어, 첫 번째 가설, 즉 이종 교배를 통한 이입으로 생성된 것은 아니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 이유는 예를 들어 지금 보여드리는 이 hyperdivergent region의 경우에는 무려 여섯 개의 divergent한 haplotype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이는 이, 이 이종 교배를 통한 introgression, 이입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이 haplotype 다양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로 미루어 볼 때 hyperdivergent haplotype의 기원은 ancient balancing selection에서 유래했거나, 즉 아주 오랫동안 그 예쁜 꼬마 선충이 이 자웅동체성을 획득하기 이전에 조상 집단에서부터 유지되어 온 이제 유전적 다양성의 결과이거나, 이제 그 이종 교배를 통한 introgression을 통해 이제 생성된 것들이 혼재된 기원을 지니고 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소개드린 연구 내용을 간략히 요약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예쁜 꼬마 선충에서 발견되는 유전 변이 상당수가 저희 hyperdivergent region이라는 매우 높은 유전적 다양성을 나타내는 특수한 지역에 밀집되어 있으며, 이러한 지역이 표준 유전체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육박한다는 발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hyperdivergent region에 어, 그 sensory perception, pathogen response, 그 다음에 detoxification 등 이제 다양한 환경의 반응을 이제 반응하고 대응하는 유전자들이 풍부하게 존재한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집단 유전체 분석을 통해 저희는 이러한 hyperdivergent region의 유전적 다양성이 균형 선택, 즉 balancing selection을 통해 유지되어 온 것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long read, long read assembly를 이용한 분석으로 이곳에서 발견되는 유전적 다양성이 종간 유전적 차이에 상응할 정도로 매우 높은 이제 genetic divergence를 나타낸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본 연구는 이렇게 자가교배의 진화가 초래한다고 알려진 적응 잠재력의 감소 혹은 소실을 균형 선택을 통해 완화하는 구체적인 사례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연구는 제가 지난해까지 있었던 노스웨스턴 대학의 에릭 앤더슨 교수의 연구실에서 진행된 결과, 연구 결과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